진또배기 부른 걸 내가 봤어요.
아, 네, 이찬원님 진또배기 부른 거 보셨어요, 선생님?
예.
네.
진짜 잘하더라고요.
어, 진짜 잘하, 어, 네.
예. 내가 그때 그래서 그때 기- 그 깊은 인상을 받았고, 그리고 우리 그 색소폰 동아리에서 진또배기 그 음악을 가지고 우리가 한번 연주를 많이 했어요.
아, 그러셨구나. 네. 네네. 네. 진짜요?
예.
우와, 그거 한번 저기 보고 싶네요, 선생님. 언제 기회 있으면 한번 보여주세요.
그래서 진또배기를 우리가 불러가지고 그 연주를 많이 했는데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네. 네네. 아, 그러죠.
예.
예, 예, 맞아요.
그래서 그때 진또배기 노래를 아주 열심히 들었습니다.
아, 혹시 이- 이찬원님에 대해서 혹시 하실 얘기는 혹시 없으세요?
아, 근데 젊은이가 너무 하여간 그 노래도 잘하고 인성이 좋더라고요, 인성이.
네네. 그러죠. 아, 아시는구나, 선생님은.
예. 예.
역시 좋으신 분들은 또 잘 알아보시네. 아유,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laughs> 네네네. 아, 우리 선생님 오늘 또 귀한 시간 내주셨는데요. 우리 이찬원님에 대해서 우리 선생님이 좀 평소에 하실 좀 말씀이 좀 있으셨다 그래가지고 오늘 또 귀한 시간 또 오늘 해주셨어요. 네. 선생님, 자기소개 간단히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삼십 년째 음악만 지금 하면서 현재까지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아, 네네.
이제 라이브 무대 지금 하고 있고, 이 년 정도, 이 년 전에 어, 이제 사진 사업을 시작했어요.
네. 네.
그때.
아, 네.
그래서 마침 또 우리 저, 예, 예, 만나가지고 유튜브에서 내 사진차를 보니까 또 더 또 새로웠어요.
제가, 제가 유튜브에, 네네네. 네. 아, 그러셨어요?
예.
네네네.
그래서 또 만나게 된 계기가 이찬원 씨.
네. 네. 네네네네.
예. 전에 가끔 티비로 티비는 틀어놓고, 예, 노래는 나오는데 내가 이제 자꾸 이제 봤거든.
네네. 보통. 네네. 네네. 아, 네.
목소리가 너무 그냥 이게 뭐라 그래요. 진짜 우리 나이 먹은 사람들이 표현하면 그냥 너무 구성지니까.
아, 네네.
그리고 창법 자체가 진짜 뭐 흠잡을 데 없죠. 흠잡을 데. 진또배기 같은 경우는 진짜 내가 아, 너무 좋았어요.
네. 어, 음, 그렇죠.
그런 노래들. 예.
예. 그 사실 진또배기는 그 이성우님이라고 지금은 작고하셨는데 우리가 사실은 그분에 대해서 몰랐잖아요. 근데 우리 이찬원님이 노래를 하면서 이제 저희가 이제 그 노래를 접하게 됐는데 어, 이제는 뭐 진또배기 하면은 이찬원이다 이렇게 할 만큼 그러죠.
어, 원곡보다 훨씬 더 좋고.
그래서 그, 예, 그래서 그분한테는 참 감사, 이성우님한테는 감사한 일이지만 이제는 뭐 진또배기 하면 이찬원이다 할 만큼 이제 자리매김을 하게 됐어요.
예.
예.
여러 곡 들어봤어요.
네네네.
들어봤는데 다 진짜 뭐 원곡 이상의 그런 실력이니까
어, 네네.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 <laughs>
아, 트로트라 그래가지고 그 라디오나 어디 이제 나오는 것들만 이제 들었거든요. 근데 요번에 이제 우리 이찬원님이 나오셔서 나훈아 노래를 많이 하셨어요.
음,
어, 그런데 진짜 어, 우리 나훈아님이 그냥 레전드다.
음,
그죠? 나훈아님이 어 그냥 국민 가수다, 굉장하신 분이다라고만 알고 있었지 이렇게 좋은 노래가 있는지 몰랐어요. 예, 그래서 뭐 울긴 왜 울어라든가 뭐 십팔 세 순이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굉장히 그 이찬원님이 노래를 하면서 이런 노래가 있다는 거 우리, 우리가 또 알게 되고 재조명돼서 다시, 그죠?
그렇죠.
좋은 노래가 나훈아님 노래가, 예,
그, 그 시대에 불려졌던 곡은 그냥 그 시대에 이렇게 묻힌 줄 알았더니 새로 이렇게 나와서 부르니까 아, 전혀 그냥 새- 다른 분위기 곡들이 되는 거예요.
네네, 예, 그렇죠. 그렇게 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요번에 우리 그 다른 팬들도 그렇겠지만 이찬원님의 팬들은 정말 내가 처음이다. 내가 이 누구 가수를 좋아했던 그런 사람이 아닌데, 어, 내가 이찬원님의 노래를 듣고, 어, 나 처음으로 가수를 좋아하게 돼. 이런 분들이 많거든요.
음,
그만큼 이제 목소리도 좋고, 이제 발성적인 것도 아주 울림도 크고 좋다라고 이제 이렇게 하시는데, 그 뭐 발성이라든가 이런 그 목소리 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요즘 보기 드문 목소리죠.
아, 그러죠.
진짜. 예.
예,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목소리 자체가 전혀 꾸밈 없는 목소리.
예. 네네. 아,
그냥 옆에서 얘기하는 그런 식의.
아, 네네.
얘기하면서 바로 노래로 가는 그런 스타일이죠.
아, 네.
보통 노래하면 목을 내가 좋게 쓰려고 거의 이제 내 진, 진성이 아닌 뭔가 자꾸 만들어서 나오는 그런 목소리들인데, 이찬원 씨 같은 경우는 있는 그대로 내뱉죠.
네네. 네네. 아, 네네. 아, 편안.
그러니까 듣는 사람이 전혀 부담 없죠.
맞아요. 네.
그러면서 뭐 고음이나 저음은 말할 것도 없고 너무 아주 좋아요, 목소리가.
아, 네네. 음, 음, 음. 이 지금 이 어떤 보컬이나 이런 것들을 지금 알리시고 이렇게 지금 교육하고 계시는데, 이찬원님은 그 뭐 학원이나 어떤 뭐 이런 거를 다녀봤던 그런 분이 아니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정말 꾸밈이 없다.
음,
그리고 그 미스터 트롯 할 때도 다른 분들은 이렇게 보컬 하시는 분들이 조금 이렇게 지도를 해주셨대요. 근데 이제 이찬원님은 그냥 이제 본인의 그런 거를 그냥 살려서 노래를 해봐라.
음,
그래서 이제 그냥 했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음,
그리고 뒤에서 아마 그 많이 노력을 했을 거예요. 그러죠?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예, 그 이상으로 물론 이제 기본적으로 목소리가 좋고 이제 성량이 좋고 뭐 울림통이 좋지만 노력을 많이 했다라는 거, 그런 게 아무래도 조금 나타나겠죠.
많이 했죠.
그 이제 옛날 곡을 리바이벌 해서 불렀는데 그 나훈아 씨 창법이 아닌 이찬원 씨 창법으로 이렇게 너무 잘 부르고 있어요.
그죠? 예. 예. 그러니까요. 예. 그렇죠.
근데 어, 어디든지 내가 항상 자기 발전을 할 수 있는 데를 정해놓고 이렇게 자기 발전을 계속 하는 게,
예. 음, 음, 아, 아, 네네네.
왜 그런가 하면 내 혼자서 이렇게 개발한 거는 항상 내가 이제 나의 그 아주 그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부족한 거를 모를 수 있으니까, 항상 사람이란 거 완벽할 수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어디 연습할 수 있는 데를 항상 활용을 하시면 돼요.
네, 네네. 네네. 맞아요. 어, 그렇죠. 아, 맞아요.
예.
예.
그리고 제가 이제 음악 생활을 이렇게 삼십 년 하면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장르가 발라드하고 이제 락 블루스 쪽이거든요.
음, 음, 네. 아,
예.
아, 네네네.
근데 이제 지금은 어쨌든 이제 반주를 많이 이제 하는 음악인데, 그래도 트롯 반주할 때가 제일 신나고 엔돌핀이 돌고 또 음악이 또 와닿으니까.
음, 네네. 네네. 네. 예, 맞아요, 맞아요. 아, 그렇죠, 맞아요.
예. 이 젊은 친구들이 이렇게 트롯을 한다는 거에 진짜 나는, 어, 감명받았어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트롯도 요번에 안 건데 장르가 많더라고요. 트롯도 그냥 그냥 트롯이 아니라 어, 굉장히 장르가 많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그 트롯에다가 여러 장르를 이렇게 혼합해서 조금씩 발전된 그런 형태인가 보더라고요.
음. 네.
예, 그래서 그 지금 우리 선생님은 기타 쪽으로 예, 오래 이제 하신 것 같아요. 예.
기타로, 기타 제 주 종목입니다.
아, <laughs> 주종목이 기타세요?
네.
아, 그러시는구나. 굉장히 멋있더라고요. 기타가 나름 매력도 있고, 예.
그렇죠.
그래서 아우, 그 기타를 또 이렇게 오래 또 하셨다고 하니까, 예.
연주인으로서 해, 이제 꼭 하고 싶은 얘기는,
네네.
Lee Chan-won 씨는 영원히 기억이 남는데 이찬원 씨 그 진토배기를 연주한 반주자들은 모른다는 거, 그게 제일 아쉽죠.
네네. 아, 좋은 말씀 해주셨네.
예. 그 좋은 음악을 뒤에서 해준 그 반주자들은 모르는, 우리가 모르고 지나가야 되는 그런 아쉬움들.
어, 맞아요. 아, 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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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연주자들은 누가 알아주기를 바라는 게 아니라 자기 만족으로 사는 거예요.
네네. 아,
누가 나를 알아줘야지 좋은 그런 거는, 그런 기대는 전혀 없죠.
예. 네네네. 아, 어, 예.
그냥 모든 거는 가수한테 넘겨야죠.
음. 아, 근데도 그럼 뒤에서 해주시는 분들이 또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가수가 그걸 또 할 수 있지. 그 뒷 배경이 없으면 할 수 없는 부분이잖아요.
그렇죠.
어, 근데 진짜 오늘 굉장히 진짜 귀한 말씀이고, 좋은 말씀이고, 우리가 생각 못했던, 그러죠?
네.
진짜 아, 노래를 들으면서 또 그런 부분이 또 그런 고마운 또 예, 그런 부분을 또 말씀도 이렇게 얘기해 주시니까 어, 너무 또 감사하네요.
예.
<laughs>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그 우리 이찬원 씨에 대해서 뭐, 뭐 여러 가지 설명을 해주셨지만 그런 얘기가 많아요. 앞으로도 승승장구할 것 같다. 굉장히 오래 잘 가는 그런 얘기를 많이 해주세요.
음,
주위에서. 그래서 음악을 하시는 분 입장에서 어, 또 아마 같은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그 이찬원 씨에 대해서 한마디만 하고 예, 정리를 할게요.
이 대박 예감은 의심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아, 네네.
의심 안 해도 진짜 뭐 앞으로의 앞날은 창창할 것 같아요. 뭐든지 노력한 만큼 되는 것이지, 이 또 노력한 만큼 팬들 기대에 또, 예, 실망시키지 않고 노력하면은 뭐 앞날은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네. 맞아요. 맞아요. 아, 아유, 네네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이 음악실이다 보니까 한번 기회 되면 우리 유튜버님하고 이찬원 씨 외할머님이 상주라고 들었어요.
네. 네네네. 네. 네. 아, 상주예요. 맞아요.
예.
외할머님이 우리 상주에.
사는 데서, 내 사는 데서 뭐 한 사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아, 그래요?
예, 한, 어, 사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조금 더 되겠구나.
아, 네네.
나도 같은 상주니까 기회 되면 와서 내가 한번 반주를 한번 해주고 싶어요.
아, 아, 상사. 네네. 어? 아, <laughs> 아, 네네네.
직접.
나, 아, 안 그래도 저도 상주에 한번 가려고 그러거든요.
예.
예, 아, 진짜 그런 일이 있으면 좋겠네요.
상주가 화려하지는 않아요.
맞아요.
화려하지는 않은데 옛날 거를 많이 보존하고 있는, 다른 데 도시같이 막 뭔가 건물이 팍팍 서고 하고 왜 이런지는 않아요.
그러더라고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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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옛날 거 그대로 갖고 있는 그런 고장이죠.
아, 그래서 아, 그래서 굉장히, 그래서 그 우리 이찬원님이 유교적인, 유교보이라 그래요. 굉장히 예의가 바르고, 뭐 이런 부분이 아마 상주 그 할머니, 예, 그런 부분을 좀 이렇게 배워서 그렇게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음, 그렇지. 음, 그러니까 외할머니지만 좀 상주 발전에 많이 좀 힘 좀 써주셨으면, 예, 그런 바람입니다.
아, 네네. 아, 그럼요, 그럼요. 아, 아우, <laughs> 네.
그리고 꼭 기회 되면 한번 여기 방문하셔가지고 같이 한번 진짜 내- 목소리 직접 한번 듣고 싶고, 예, 내가 또 직접 반주 한번 해주고 싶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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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꼭 듣고 계시면 잘 듣고 계시죠? 네, 꼭 이 채널을 꼭 영상을 꼭 보셔서 그런 기회가 아마 꼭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laughs> 네네.
<laughs>
하여튼 오늘 선생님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좋은 말씀 우리 또 예, 앞으로도 우리 선생님 하시는 일 잘 되시고요. 올해도 건강하시고 승승장구하시길 바랍니다.
예, 늦었지만 지금부터라도 이찬원 씨 많이 사랑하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네. 네네네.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